세요. 오늘은 The Big Hungry Bear 이라는 책을 읽었다. 이제 다른 페이지를 넘기면 크고 배고픈 곰 안주 Oh, that bear loves red ripe s t r a w b e r r y 그것은 아 익은 딸기를 몇 킬로미터 뭐뭐 식물을 아니 폭탄이 터지는 것을 계속 거 자기의 배고픈 발바닥 나중에 다시 이어 보겠습니다. 이게 너무 영어로 읽었다가.